현재 지금 갖고 계시는 티피가 천오백육십육억 티피입니다. 다 팔면은 천칠백억 넘게 나올 것 같거든요. 신규 유저신 것 같아요. 스부가 육이고 이제 강화 등급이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되게 낮은 편이고 각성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팀을 한번 싹 갈아엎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예 졸업급 팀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 명은 무조건 넣을게요. 솔직히 이 정도의 퀄리티라면은, 자, 우리의 이제 블랙하우 에디션 제네시스 굴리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에 일단 걸어는 볼게요. 일단은 이백육십일억에다가 flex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윙에다가는 손흥민을 쓸지 뭐 지놀라를 쓸지 고민하실 수 있는데, 우리 아버님들은 이거 안 쓰면은 아마 아드님에게 아주 그냥 귀에서 피날 때까지 얘기 들을 것 같거든요.
아빠는 왜 손흥민 안 써?
아, 아빠는 지놀라가 더 좋아.
아빠는 그럼 손흥민 싫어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빠는 지놀라랑 더 잘 맞는,
아빠 그니까 손흥민 싫어하는 거야?
이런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손흥민은 일단 무조건 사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는 <laughs> 문제이기 때문에요. 자, 일단 사고 갈게요. 고. 자, 그래서 스트라이커에다가는 레반도프스키 구매를 하고요. 아, 윙에다가 호나우두 써야죠. 이 정도 팀이면은. 왜냐면 또 이거 안 쓰면은 아, 우리 아빠는 일 티어 팀을 못 쓰는구나 라고 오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옆에 짝지에다가는 좀 고민이 되는데 이거 사이즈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수비수부터 사자. 아, 이건 포백은 어차피 고정이기 때문에 포백부터 일단 구매 대기를 걸고요. 그 다음에 아, 저거를 그냥 써야 되나? 일단은 칸셀로는 일단 구매를 좀 할게요. 오, 매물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고민하지 말고 사야 돼. 매물 있을 때 사야 돼. 아, 이것도 사자. 야, 남자답게 사. flex 해버려. 미쳐버려. 자, 일단 네 개나 구매가 됐습니다. 현재 손흥민, 별돈, 디아스, 칸셀로, 테오 이렇게 구매가 됐거든요. 와! <laughs> 와, 나 이거 이거 너무 비싼 거 많이 사가지고 글씨 압축된 거 처음 봐요. 이 딱 이 느낌이거든. 이렇게 정해서 <laughs> 엄. 레카 보보라 병장축구 아니냐고. 아, 근데 이걸 써보신 형님께서는 진짜 극찬하셨단 말이야. 나는 안 써봐가지고 이제 내가 이거를 함부로 뭐 얘기를 못 하겠는데 추맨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냥 이거 추맨으로 할게요. 아, 근데 추맨은 살 것 같으면 그냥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킹프지 않단 말이지. 우리 전지전능하신 형님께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다리 형님한테. 이분은 진짜 모든 걸 알아. 비에이라, 레이카르트, 추맨.
피파모바일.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라라란 딴 짜라라라란 딴 짠 딴. 어, 일단 비에이라는 아니고요. 자, 레이카르트 가볼게요. 아, 우리 전지전능하신 다리다리님께서 레이카르트로 하라고 하시네. 자, 레이카르트로 가겠습니다. 고! 내가 이거는 진짜 장담하는데 여기다 넣으면은 레이카르트 간지는 진짜 확실하기는 해요. 아, 미드필드 중미 하나 뭐 사야 될까? 아, 근데 초보분이 쓰기에는 근데 양발잡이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괜히 약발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바에는 그냥 양발잡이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가오 챙기겠습니다. 아, 잠깐만. 근데 얘 매물이 없는데? 일단 구매대기 좀 걸어보자. 이거 지금 갱신돼가지고 가격이 좀 내려왔거든? 이걸로 살게. 이 정도 가격이면은 그래도 지금 제가 걸어놓은 거랑 삼십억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이 정도면은 그냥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살게요.
자, 호나우두 삼진? 아이씨. 아니 미쳤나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건 내 계획이 없었는데. 오케이. 아니 야, 네 칸이 안 붙고 세 칸이 붙는 거 실화니? 크리티컬 좀 줘봐라. 그렇지. 오. 하산 진화 좀 잘 붙이냐? 잠깐만요. 그러면은 하산한테 진화 좀 시켜볼게요.
여러분들 반가워요.
이거 크리티컬 붙이면은 너 저녁 사줄게.
Really?
어.
케이티엑스 예매해라.
<laughs>
멸치갈비 먹으러 간다. Go.
크리티컬 아닌데? 하산?
괜찮다.
아 근데 아 이제 삼에서 오로 간다고?
이클이 터진다. Yes. 로나우두 육진 원트했다.
오 진짜?
호날스티아누 크리두님 멤버십 가입.
오 멤버십 가입했어. 내가 이거 붙이면 인정.
Yes.
오, 야 너 영미터 따라해봐.
네, 여러분 호나우두 오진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와씨 잠깐만, 야 얘가 나보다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응 졌어. 남자답고 카리스마 있게 사겠습니다. 에이 아쉽다. 일단은 올삼진은 일단 좀 맞추는 게 목표거든요. 저 나머지 두 명의 선수들 사시기 전까지 진화나 좀 달고 있겠습니다.
얼마 후.
그렇지, 이걸로 간다. 아 이거는 붙겠지. 그렇지. 오 크리티컬! 제발 삼! 제발 삼! 우와! 이게 낭만이지. 와 지금 얼마를 아낀 거야. 와 이에서 오크리가 진짜 돈 제일 많이 아끼는 거거든. 와 미쳤다 진짜. 간다. 하산 언제 누를까?
지금
오 우와 우리 핫산 대단하다. <laughs> 영 미터 진화 못 붙인다고? 아니 그냥 무슨 뭐 발가락으로 눌러도 붙이는데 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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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나? 나는 나는 이해가 안 된다. 자, 아니 이런 거 이거 발가락으로 해도 봐봐봐. 그냥 막 자다.
평생 자랐다.
<laughs> 이게 기회입니다. 아니 오히려 무히려 야호라니까? 고. 반대급 붙이고 남는 걸로 이제 칸셀로 오진 도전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고. 아 괜찮아, 오히려 이득이야. 자 재물 들어갔다. 고. 그렇지! 아우 드디어 붙었네. 씨.
자, 그래서 천칠백억 스쿼드를 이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오백억까지 구단 가치가 일단 올랐고요, 진화로만. 그래서 손흥민, 레반, 호돈 이렇게 쓰리톱을 구성을 했고, 만약에 포톱을 했다면 손흥민, 레반, 호돈, 지놀라, 칠진 뭐 이런 식으로 구매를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드필더에다가는 이제 덕배랑 굴리트랑 레이카르트 육진을 뒀습니다. 원래대로면은 저 자리에다가 뭐 비에이라를 뒀을 것 같은데, 우리 그 뉴비분들께서 이거를 다 진화하기에는 정신건강에 너무 이롭지 않을 것 같고 해로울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그냥 레이카르트 육진이 매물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올라있길래 레이카르트 육진으로 구매를 했고요. 수비 포백은 뭐 테디바칸, 예, 지금 얼토츠로 구성할 수 있는 최고의 포백이죠. 그래서 테디바칸으로 구성을 했고, 키퍼는 체흐 육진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자리도 마찬가지로 뭐 백십육짜리 파토돈나라든지 아니면 챔베쿨트를 구매할 수도 있지만 어, 육진이 두 개이면은 또 오버롤의 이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구매를 했고, 선수들 기본 오버롤은 백십칠 점 일팔 해가지고 백십팔로 구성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최고의 오버롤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주분께서는 지금 이제 더 이상 하실 거라고 한다면은 요거 이제 나머지 현재 제가 오진으로 못 만든 카드들 있잖아요. 얘네 all 오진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강화 등급이랑 각성 등급만 맞춰주시면은 현재 그냥 이 피파 모바일에서 가장 대장급이라고 할 수 있는 팀을 사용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다섯 개만 네, 진화 오진으로 좀 맞춰주시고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 정도면은 공격에 가담하는 다섯 명은 싹 다 양발이기도 하고, 수비 라인에 있는 레이카르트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도 약발사, 약발사, 약발사가 많기 때문에 패스픽도 많이 없을 거라서 게임하시는데 굉장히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초보분인데 돈을 많이 투자하신다면은 이런 식으로 맞추시는 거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갓파파님 감사합니다. 오늘 갓파파님 덕분에 좋은 스쿼드 했네요. 아우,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